김이 모락모락 나는 방금 찐 옥수수, 알갱이마다 톡톡 터지는 쫀득한 식감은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습니다. 하지만 하루만 지나도 이렇게 딱딱하게 굳어 그때의 맛은 찾을 수가 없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딱딱하게 굳어버린 옥수수를 온 가족이 좋아하는 별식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. 먼저 옥수수 알갱이를 모두 빼줍니다. 옥수수 한 개의 알갱이 양이 이렇게 꽤 됩니다. 버터를 후라이팬에 녹여줍니다. 여기에 옥수수 알갱이를 넣고 약불에 천천히 버터를 옥수수 알갱이에 코팅시켜 줍니다. 다음은 달콤한 감칠맛을 위해 꿀을 한 스푼 넣어줍니다. 만일 집에 꿀이 없다면 설탕 한 스푼을 넣어도 됩니다. 눌러붙거나 타지 않게 잘 섞어줍니다. 마지막으로 모짜렐라 치즈를 듬뿍 올려주고 약불에서 1분 정도 두면 달콤하고 고소한 허니버터 콘치즈가 완성됩니다. 야식이나 맥주 안주로도 정말 좋습니다.